안녕하세요. 자, 벌써 또 시월 말일이 됐습니다. 어, 춘란관리표를 올리기 전에 어, 제가 그 밴드에, 그러니까 유튜브에는 꼬박꼬박 제가 올려드렸는데, 제가 이제 운영하는 난이랑 밴드가 있는데 거기에 구월, 시월 달 걸 제가 올려드리질 않았더라고요. 제가 요즘 워낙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제가 쉽게 얘기하면은 잊어버렸습니다. 어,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. 어, 그래서 오늘 한 번에 다 올려드렸어요. 십일월 달 것까지 다 올려드렸는데, 아, 또, 또 그런 실수를 했네요. 자, 그리고 어제 하루 종일 제가 이제 벽화를 하고 있었는데요. 제가 일주일째, 어, 하루도 안 쉬고 이제 벽화를 그 지역에 이제 봉사활동으로 하는 게 있어요. 그거는 이제 그 주민자치센터에서 이제 프로그램에서 운영하는 우리 팀들, 제가 이제 한 보령에서 수채화 지도를 하는데 한 오십오 분이 예, 저한테 배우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주교에서 배우는 분이 한 사십여 명 되는데, 그분들하고 함께 이제 벽화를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. 굉장히 길어요. 삼백, 한 이백 미터 정도 된다 그랬는데 가보니까 삼백 미터가 살짝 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네요. 그래서 요새 정신없이 보내고 있는데요. 어제는 굉장히 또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죠. 어, 그 이태원 참사 이렇게 표현하던데 어떻게 백오십사 명이나 죽을, 음, 사망할 수 있었는지, 정말 저는, 어, 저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도덕성이나 이 뭐라 그러죠? 질서를 잘 지키는 나라로 유명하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안타까운, 어, 사고가 있었는데, 어제 하루 종일 그림을 그리면서 마음이 좀 무거웠습니다. 그리고 저녁에 제가 이제 끝나고 들어오면 이게 그 우리 그 만보 정도를 제가 걷는데 그 생각이 떠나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들 안타깝게 사망을 하신 분들한테, 예, 전부 여러분이잖아요. 백오십사 명, 예, 명복을 빕니다. 부디 젊은 친구, 저도 이제 이십 대 자녀를 둔 그 부모로서 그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운지, 어, 제가 하루 종일 아주 무거웠습니다. 아, 부디 좋은 곳으로 가서, 어, 다시는 그런, 음, 사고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
아, 일단 오늘은 이제, 어, 십일월 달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지에 대해서, 어, 춘란 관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, 시월 달을 먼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시월 초 중순경이 굉장히 추웠죠. 어, 저희 지역에, 어, 제 수온계가 밖에서, 어, 영상 삼 도를 가리킨 적은 시월 달에 있었나 싶을 정도였거든요. 그것도 시월 초중순경이 그렇게 추웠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순 이후부터는 또 따뜻해져서, 어, 야간 온도가 많이 내려가야 뭐 십 도, 팔 도 이런 정도고, 또 주간 온도는 거의 이십 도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요. 제가 이제 꾸준히 말씀을 드렸지만 라니냐가 있던 해, 자, 그럼 삼 년 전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되겠죠. 어, 재작년 그랬죠. 작년에도 제가 십일월 달에 아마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요. 뭐냐면 시월 달에 엄청 추웠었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달에 꽃 피는 일이 벌어지고 그랬었죠. 어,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또 보니까 그 봄에 펴야 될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. 우리 뭐 장일식물, 단일식물, 또 중성식물 이러는데, 단일식물이 장일식물처럼 착각을 하고, 어, 피는 거죠. 그러니까, 어, 봄에 펴야 될 것들이 늦가을에 얘들이 잠을 잔 줄 알고 온도하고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단일식물이다 그러면 햇빛이 작아지고 반대로 생각해야 되거든요. 햇빛이 예, 양이 뭐 보통 아홉 시간, 열 시간 이렇게 잡는데, 그 다음에 뭐 열두 시간, 열 시간 이후를 잡으면 이제 또 장일식물 이렇게 잡기는 하는데, 밤의 길이가 길어지는 걸로, 어, 보는 견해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어, 그런데 그게 온도하고 관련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그 추웠던, 그러니까 삼 도, 영상 삼 도가 며칠 지속되면서, 어, 겨울을 났다라고 판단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꽃이 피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건데, 자, 춘란에 그러면 또 영향이 있겠죠. 어, 다른 것보다도 남부지방은 꽃이 피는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제가 제보를 받고 상담도 하고 우리 그 유튜브 구독자님들하고 이제 통화를 자주 하는데, 냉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때는 냉해가 발생하는 빈도수가 높아져요. 그러면 냉해가 발생하고 또 한 가지는 뿌리 탄화 현상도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럼 이런 현상들이 왜 벌어지느냐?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그 온도 스트레스라 제가 그러죠. 어, 온도에 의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하다. 아, 이거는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소리입니다.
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벌어지는 게 뭐냐면 온도폭이 벌어진다고 무조건 냉해 오는 건 아니거든요. 그거에 민감한 난초들이 있는 거예요. 예, 그 난초들이 냉해가 아, 발생을 합니다. 냉해는 일교차, 건조 습도, 찬바람이 직접 닿는 이런 걸로 인해서 어, 기공에 문제가 생겨서 조직이 괴사하면서 겉으로 나타나는, 지금 이 앞에도 그런 게 보이거든요. 제가 저 역시도 똑같은 현상이 벌어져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. 자, 요게 냉해입니다. 여기도 요것도 역시 냉해에 의한 지금 요 조직이 괴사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이죠. 자, 뒤에 그 자국이 더 선명하죠. 기공, 기공부터 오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충분히 예방을 하려면 어, 온도를 이, 이 안에서 잡아야 돼요. 온도를, 낮은 온도를 좀 잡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어, 외기 공기가 직접 닿지 않게 희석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또 한 가지는 가장 결정적인 건 면역력을 높여주는 건데, 그러려면은 그런 환경 변화를 최대한 잡아주고, 어, 비료가 이달도 십일월 달에 한 번 정도 들어가거든요. 그 다음에 활력제가 들어가겠죠. 요런 거를 빠지지 않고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물 수분 증발이 굉장히 심해요. 그렇기 때문에 건조하기 때문에 그것도 어, 물 주는 횟수도 잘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. 뜨거우면 좀 간격이 좁아지고 따뜻하면 그 다음에 추워지면 다시 간격을 넓혀주는 유동적으로 좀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 말 가면 내림온도가 이제 설정이 되기 시작하는데요. 어, 그것도 굉장히 유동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. 예, 이렇게 하면, 어, 그나마 관리가, 어, 좀 잘 되지 않나. 관리표를 한번 볼까요? 자, 십일월 달 춘란 관리표를 보면요. 자, 광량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온도 변화가 있죠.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대로라면은 보통 십삼 도에서 이십 도, 난실 온도가 외기보다는 약간 높으니까요. 그 다음에 팔 일 정도부터 내려가기 시작하죠. 확연히 내려갑니다. 이게 일반적인 예입니다. 근데 올해 에, 이보다 조금 더 늦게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이나그로 이천 배가 있죠. 이건 선택사항인데, 만약에 따뜻하면은, 어, 이 무기질 비료를 줄 필요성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좀, 어, 질소를 약간 그 질소분이 있는 거를 한 삼 퍼센트 정도, 어, 유지해서 주면은 더 효과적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자, 살균제 한번 하시고, 그 다음에 온도가 십오 일경부터 십 도에서 십육 도 정도로 급격히 내려가죠. 그 다음에 트리코 접종을 한번 더 해주시면 올해 한 세 번, 네 번 정도 되죠. 자, 트리코데르마 그 접종의 중요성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.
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이아토닉은 활력제죠. 자, 더, 더 이상 이제 지치지 않도록 그래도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조금이라도 어, 더 면역력을 높여주기 위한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라니냐에 관련해서 제가 여기다 좀 적어놨어요. 어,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죠. 아, 그리고 어, 내림온도도 굉장히 유동적일 것이다. 그리고 십일월 초순, 초순까지는 포근할 것으로 지금 장기 예보는 나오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. 어떻게 될지 전혀 예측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관리하면 이번 달에는 어, 가장 중요한 것은 내림 온도에 따라서 온도를 서서히 내려주는 겁니다. 예, 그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줘야 될 비료나 활력제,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어, 곰팡이 관련해서 주는 거는 이제 사파이어하고 그 다음에 스포탁인데, 그 중에는 뭐 지금 필수라고는 적혀져 있지만 오히려 두 번을 줘서 어, 상태가 좋은 상태는 일부러 두 번을 줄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하나는 빼셔도 된다. 이렇게 하고, 살충제가 필요하신 분들, 온도가 계속해서 십월, 십이, 십일월 달에 높다라고 하면은 살충제를 추가로 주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하시면 이번 달 마무리, 다음 달로 넘어가는 이제 쉽게 해서 이제 우리가 월동이죠. 예, 월동을 준비하는데 잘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떻게 보면 작년하고 많이 비슷한데 조금, 어, 올해가 그 뭐라 그럴까요? 더 식물 스트레스가 더 많이 받아서 면역력이 떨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더 필요하겠죠. 이렇게 하면은, 어, 십일월 달 관리가 잘 될 것으로, 어, 예측을 제가 해봅니다. 자, 제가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산에도 잘 못 가고요. 자주 못 올려드려서, 어, 통화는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삼십 몇 년 만에 이렇게 통화하신 <laughs> 분도 있고요. 어, 그건 삼십 년, 어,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, 사실 잘 기억을 못 하는데, 예, 저를, 어, 기억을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에 대해서, 어, 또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